오늘 이 소장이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조천읍 함덕리가 되겠습니다. 제 앞쪽에 지금 서우봉 해변 사이로 바다가 살짝 보이는데요. 함덕 서우봉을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주변에 이제 캠핑장 비슷하게 카라반을 세워놓고 주말이 되면 정말 많은 분들이 캠핑을 하러 오십니다. 함덕 서우봉 주변의 특징이 과거 이제 이랜드 땅, 그리고 정토사라는 절간, 그리고 마을회 땅을 빼면 개인들의 사유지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쪽으로 해서 이제 독채 펜션이라든지 다가구 한 달 살기 부지를 많이 찾으러 오시는데, 여기 현지인들이 이 지역을 떠나지 않는 이상 거의 물건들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고요. 오늘 물건은 저 뒤에 지금 보이는 스노벨 제주와 함덕해수욕장 그 사이에 있는 마을 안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물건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다 보니 가격대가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조금 세 보일 수도 있는데, 어쨌건 수요 대비해서 요즘에 가격이 매겨지는 상황이라서 공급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저희 사무실 인근 신촌리 지역도 바로 20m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평당가가 2배 차이가 나게, 총금액도 비슷하거든요. 근데 2배 차이가 나게 거래가 됐던 상황이에요. 지금 요 캠핑장 있는 길에서 이 골목으로 약 한 5, 60m 이렇게 들어가는 길인데 정말 과거의 제주도 올레길스러운 그런 자태를 보여주고 있죠. 예. 너무나 돌담이 오리지널 내셔널 지오그래픽한, 예, 정말 그런 모습입니다. 저는 이 작은 이렇게 이끼 낀 돌담을 보면 항상 기분이 좋아요. 예. 자, 들어가는 입구 잠깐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 토지 모양이 그렇게 막 좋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건물 배치를 정말 아이템을 잘 짜서 지어야 되지 않나 싶고, 아래는 이제 주차장으로 좀 필로티 구조로 해서 집을 짓거나 좀 여유 있으신 분들 같으면 안쪽에다 집을 배치하고 요 입구 들어오는 쪽에는 작은 약간 게스트룸처럼 꾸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고라고 해야 됩니까? 아무튼 농막 같은 게 있는데 요 안쪽에, 예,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바다 경관은 나오진 않고요. 요 해변까지 한 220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걸어서 한 3분, 2분 30초 내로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 주변들이 다 보시면 이렇게 한 달 살기처럼 원룸, 투룸 형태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 지금은 제주도가 지금 방이 없어서 손님을 못 받을 정도로 굉장히 또 인기가 많습니다. 특별하게 이제 함덕 지역은 호텔이라든지 펜션, 그리고 주변에 맛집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바닷가와 어우러져서 정말 남녀노소 불문하고 많이 찾는 제주도의 관광지가 아닌가 싶어요. 예. 오늘 여기 물건 현황 알려드릴게요. 조천 함덕해수욕장 약 220m 거리에 있고요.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고도지구 약 20m까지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앞에 있는 건물들과 이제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목은 이제 전으로 돼 있습니다. 어차피 건축 허가를 받아서 가시면 대지화 할 수 있는 오수관이라든지 수도, 전기 모든 이제 기반 시설이 안쪽에 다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함덕 일대에서 제가 토지를 좀 많이 거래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좀 사람들의 반응이 괜찮았어요. 근데 이 마을 안에 있는 토지들은 지적상 경계상 좀 안 맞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비교적으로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적 경계가 생각보다 좀 잘 맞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요즘에 항공사진이 워낙 또 잘 나오다 보니까 미리 예측을 하기는 편한데요. 막상 또 실측을 해보면 한 1m 정도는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거는 참조를 해주시고, 땅에서 경관까지 잘 나오게 되면 조금 더 좋은 가격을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오늘 물건은 이제 함덕 해수욕장 근처에서 어느 정도의 이제 수익률을 확보하면서 농어촌 민박 소형 카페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드는 생각이 저희가 물건의 가격을 함부로 평가하기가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물건이 이 가격에 안 나갈 것 같은데도 훨씬 빨리 나가버리고, 정말 이거 금방 나갈 것 같다 생각하는데 또 거래가 쉽게 되지 않는 상황이죠. 그래서 뭐라고 좀 단정을 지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대한 많은 정보를 드리고 조금 더 좋은 물건을 다양하게 보실 수 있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분, 코로나가 이젠 뭐 방역 패스도 그렇고 좀 막바지에 이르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증가는 굉장히 많이 되고 있죠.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